파사트 GT 블루가 어울리는 같은 파로 시작하는 파소티 브랜드의 blue fabric 우산입니다. 파사트 GT 파란색이나 티구안 파란색, 그런 폭스바겐의 파란색이 되게 이런 약간 deep blue 느낌인데 이 fabric 파소티 blue fabric과 조화가 굉장히 잘 되는데 날아가면 안 돼요. 네, 폭스바겐 본사가 있는 신형 빌딩에 도착했습니다. 폭스바겐 마크가 없네, 근데.
그러니까.
건너편에는 바로 테슬라가.
테슬라는 다 전기차야?
다 전기차. 네, 폭스바겐 티구안의 Traffic Jam Assist, 이게 BMW는 Traffic Jam Assist라고 부르는데 폭스바겐은 뭐라고 부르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런 막히는 길에서 내가 핸들만 조작을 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아무것도 조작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최고 속도를 이렇게 60km로 저장을 해 놓으면 60km든 50km든 최고 속도를 그 제한을 두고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뭐 앞차가 서면 서고 가면 가고 이렇게 계속, 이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이런 서울이나 부산이나 이런 막히는 대도시 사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아주 진짜 암 안 걸리는 그런 기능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어요, 발. 네. 연비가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기름 가득해서 출발했거든요. 출발했는데 기름 저만큼 썼고 한 3분의 1 정도 썼죠.
3분의 1, 3분의 1보다 조금 더 썼고, 185km의 거리를 평균 시속 86km로 왔는데 연비는 13km. 그러면 제가 굉장히 달린 편인데 이 정도 나왔으면은 아주 연비 좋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최근 리셋 했을 때는 이제 989km니까 거의 이 차의 1000km 정도의 연비가 탔는지 어떤 식으로 탔는지 모르겠지만 12.6km라는 거는 연비가 엄청 좋은 거죠. 2.0 디젤에 SUV에서 나올 수 없는 연비죠. 좋습니다. 제가 오늘 총 280km를 탔고요. 평균 시속 62로 서울 도심 주행도 막히는데도 많이 하고 고속도로를 280 중에 한 200km 정도는 고속도로였고요. 80은 시내 주행이었습니다. 그래서 총 13.3이면 아주 준수한 연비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 애플이 아니라 앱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나 애플 아이폰은 이거 카플레이도 되고 미러링도 되나봐요. 미러링은 핸드폰이랑 요거랑 똑같은 화면 나오게 하는 거. 그리고 내비는 국내 요거 지니맵이 들어있 굉장히 쓸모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공조 기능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확대도 해서 바람도 이렇게 세게 했다가, 그리고 뒤에 온도를 이렇게 오, 신기하네요 이거. 에어케어는 와, 활성화가 되어 있나 봐요. 그리고 핸들 열선 껐다 켰다 여기서 할 수 있고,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고, 동시에 여기 꺼지고 켜지고. 네, 지금 idling 상태인데 엔진음도 달달달달달 이런 소리도 안 나고 굉장히 조용해요. 핸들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D컷이에요. 한번 넣어볼게요. 핸들이 이 구경도 보니까 되게 작고요. 제가 폭스바겐 R라인 GTI R 핸들이 있었거든요. 이 GTI의 D컷 핸들. 근데 그 핸들만 한 것 같아요. 되게 좋습니다. 여기 딱 깎이는 게 정말 편리해요. 이거는 타본 사람만 압니다. 저는 그 핸들 거의 200만원 주고 바꿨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어서 되게 좋고요. ACC도 되고 traffic jam assist 그런 것들도 되고, 여기 뒤에를 이걸로 이렇게 껐다가 켰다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ambient light가 참 고급스럽게 아주 딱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ambient light, 되게 뒤에도 이렇게, 네. 밖에서 라이트를 한번 볼게요. 뒷모습을 한번. 지금 후진 기어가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도 차가 멈춰 있네요. 라이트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다 full LED고요. 후진등까지 LED입니다. 여기 밖에서도 엔진 소리 굉장히 조용하고요. 이것도 LED고, 전면 라이트도 다 LED예요. Full LED. 헤드라이트도 LED고, daylight, 깜빡이 다 LED입니다. 이거 폭스바겐 티구안의 2.0 TDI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한국인에게 가장 인기가 좋은 티구안 이륜 프레스티지 모델이고, 프레스티지 모델이라 웬만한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이면 여기가 이제 ACC인데, 그 ACC를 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있는데, ACC는 이제 앞차와의 거리 유지, 그리고 차선 간격까지 다 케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핸들을 잡지 않고도 운행이 가능한데, 모든 자율주행이나 반자율주행은 핸들을 안 잡아도 되지만 법규상으로는 잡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핸들을 안 잡으면은 여기 이제 알람이 떠요. 핸들을, 스티어링 휠을 잡으라고.
네, 지금 또 알람 떴습니다. Lane assist steering을 직접 제어하세요. 지금 여기는 금남리인데, 남양주 쪽에 금남리라는 데인데 남자가 들어올 수 없는 마을입니다. 그래서 금남리라고 부르고, 오늘 여기 금남리에 온 이유는 폭스바겐 원정대 모임이 있어서 왔습니다.
폭스바겐 원정대 모임 도착했습니다. 우파님은 빨리 오셨네요. 파사트와 티구안입니다. 파사트 포모션과 티구안 이륜 모델. 파사트 포모션의 블루 색상인데 휠도 이쁘고 굉장히 색깔이 되게 예뻐요. 되게 딥 블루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차는 고성능 차들밖에 없는데 이런 세단이 이렇게 잘 어울려도 될지 모르겠네요. 티구안과 파사트 중에 선택하라면 저는 굉장히 큰 고민인데 파사트로 하고 색상은 무조건 블루. 폭스바겐은 블루입니다. 저건 그레이 색상, 그러니까 G색 같은 거예요. 파사트고요. 쟤는 포모션은 아니고 이륜 모델입니다. 이륜 모델 중에 한국인에게 가장 인기 좋은 거의 풀 옵션 모델.
파사트는 저 회색 아니면 요 파란색, 물론 요색도 이쁜데 요색이 초코색인가 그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란색 아니면 회색, 둘 중에 하나 하자면 파란색. 티구안은 요 회색, 한 40, 50대 남자분들한테 회색 괜찮고, 20대는 저 흰색이죠. 아니면 이번에 나온 주황색 있거든요. 주황색. 제가 독일에서 탔던 게 주황색인데 그거. 폭스바겐 파사트 GT 모델이고요. 얘는 포모션은 아니에요. 포모션은 사륜인데 사륜 모델은 아니고 연비 이렇게 나오고 실내 이렇게.
옛날 페이튼에 가까운 그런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얘도 티구안 4륜 아니고 2륜 모델인데 피렐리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잘 안 보이는 그 범퍼 디퓨저 부분이 이렇게 아주 깨알같이 돼 있고, 얘가 이제 파사트 GT 4모션, 파사트 4륜입니다. 4륜. 사륜하고 사륜 아닌 거랑은 전면부의 모습은 저 사륜 저거 마크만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차이가 없어요. 범퍼 립이나 이런 크롬 몰딩도 다 똑같고, 얘가 사륜 아닌 모델의 실내고요. 얘가 사륜 모델의 실내입니다.
이게 보고들을 처음에 거추장스럽고 뛰는 게 좀 불편한 느낌이고.
네. 뭐 크게 달라 보이는 부분은 없어요. 여기 몰딩이 이렇게 4모션 몰딩이 들어가네요. 얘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얘는 있고, 휠도 똑같아요. 휠은 근데 235 4019 인치고 얘가 18인치예요. 그리고 얘는 크롬, 그 골드 크롬, 그런 골드가 아니라 고스트 크롬, 그런 어두운 색상인데 얘는 밝은 색상이고, 그 차이네 있네요. 그리고 HUD랑은 여기 다 있고요.
거기 그 몇 호선 9호선.